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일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성례예식으로 윤승원 혜린이의 유아 세례와 성찬식이 있었습니다. 세례받은 윤승원 혜린이가 믿음으로 잘 자라가도록 기도 부탁드리며 성찬을 통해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였듯 나의 죄를 사하신 그리스도를 기억하여 오늘도 감사하는 해광이 되길 바랍니다. 지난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는 드림교회와 연합 성탄감사 예배로 주바라기 찬양대의 특송과 드림교회 윤기영 목사님께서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아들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저녁 여섯 시에는 성탄 축하 행사 해광의 별이 빛나야 할 밤으로 영유치부 비전 발표회, 주일학교의 해광의 영원히 빛나는 빛 퍼포먼스, 성극 리본, 코람데오의 흔들리지 않는 나라 찬양, 레크레이션과 추첨, 혜린이 선물 증정으로 꾸려졌습니다. 불신가정에서 나오는 혜린이와 운동원들의 부모님들도 함께 참여하여 그리스도의 이 땅의 나심과 구원에 감사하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선물 받은 두 번째 삶을 다시 살고 있는 우리의 시선이 이 땅에만 머물지 않고 천국을 바라보며 예수를 증거하는 해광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직분임명식이 있습니다. 올해 맡겨주신 직분들을 계수해보며 새로이 세워질 직분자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소명을 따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은 송구영신 예배로 드립니다. 저녁 아홉 시까지 오셔서 가족사진을 촬영하시고 연말 영상 관람 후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게 되니 일 년을 돌아보고 결산하며 맞이할 새해를 소망함으로 뒤편에 준비된 기도 제목 종이를 가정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 제목 종이에 찬양 추천란이 추가되었습니다. 기도회와 준비 찬양에 참고할 예정이니 최대 다섯 곡까지 자유롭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송구영신 예배에 헌금 시간이 있으니 뒤편에 비치된 헌금 봉투에 개인별로 감사의 연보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며 헌금함을 정리합니다. 재정부에서 헌금함 명단 및 봉투를 정리할 예정이니 올해 사용한 헌금 봉투를 확인하시어 필요한 분들께서는 미리 챙겨주시기 바라며 다음 주부터는 새해를 맞이하여 새로운 봉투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월과 이월은 대심방 기간입니다. 심방을 원하는 가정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뒤편에 있는 심방 달력에 원하시는 날짜와 시간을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심방이 진행되는 일월 한 달은 금요밤 기도회가 가정예배로 대체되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녀전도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이십일일 수요일까지 이박 삼일간 경향교회에서 전국 여전도회 수련회가 있습니다. 뒤편에 수련회 찬조 및 참여 인원 체크 명단이 게시되어 있으니 확인하시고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일월 첫 주 저녁 예배 후 남녀전도회 월례회가 있습니다. 남녀전도 회원님들께서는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학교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은 소요리 문답 제구십육 문에서 구십칠 문으로 박은영 집사의 설교가 있었으며 이 부 순서로는 기도 제목, 밴드 암송 시상, 성탄 연습이 진행되었습니다. 해광에 영원히 빛나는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세상 가운데 비춰내는 혜린이들이 되도록 기도 바랍니다. 지난 주일 혜린이 학교는 레크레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혜린이들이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함께 지어져 가고 영혼을 돌아보는 성숙한 혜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담당자들과 임원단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주일학교 설교자는 손지원 별님입니다. 세워질 설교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스에프씨 소식입니다. 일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제네바 신학대학원 대학교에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제로 주강사 이상민 목사님을 모시고 에스에프씨 동기수양회가 진행됩니다. 수양회 전 먼저 기도로 준비하며 에스에프씨들이 더욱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새 친구들이 정착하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찬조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지난주일 이은별 운동원의 준비 찬양 후 담임 목사님의 설교가 있었습니다. 이 부 순서로는 말씀 암송, 설교노트 시상과 식탁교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에스에프씨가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를 위한 학생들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난 토요 모임은 기도 제목을 준비하여 이천이십오 년을 결산하고 돌아보며 목사님의 피드백을 통해 다음 걸음을 준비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운동원들이 믿음으로 모든 삶을 살아내도록 기도로 동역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에스에프씨 설교자는 이규용 별님입니다. 세워질 설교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지하주차장 사용 시 민원 방지를 위해 이중주차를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예배나 행사로 전화를 받지 못하는 경우 분쟁의 소지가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인근에 주차해 주시고 전화번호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혜린이들이 화장실을 이용할 경우 핸드 워시를 액체형으로 사용 시 세면대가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많으니 화장실을 담당하시는 분들께서는 일괄 거품형 핸드 워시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결한 교회를 위해 화장실 사용 후 한 번 더 살피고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 층 문화 콘텐츠 홀 내의 서적들은 오 층 내에서만 읽어주시고 바로 책꽂이에 꽂아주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함께 공유하여 읽는 교회의 서적이니 분실 및 훼손이 없도록 각별히 신경 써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진호 선교사님께서 러시아 선교 회보를 보내오셨습니다. 현재 러시아 선교지 상황과 신학교 사역, 교회 사역과 선교사의 삶, 기도 제목을 보내주셨으니 뒤편에 게시된 선교 회보를 꼭 읽어보시고 선교사님과 선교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최은성, 박은영 집사 심방을, 설교자 권면으로 이기용 운동원과 손재원 운동원을, 조은아, 이선아 집사, 손진주 청년께서 윤은진 대학부를, 이은경 집사께서 이기홍, 이은희, 윤은진 대학부를, 윤석호 조은아 집사께서 윤은진 대학부를 심방해 주셨습니다. 교회를 돌아보는 은혜의 심방이 교회 안에 더욱 활발해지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성탄 연습 간식으로 윤석진 집사께서 과일을, 이은경 집사께서 아이스크림을, 신화케미칼에서 치킨과 피자를, 윤석호 집사께서 간식을 찬조해 주셨으며 성탄 저녁 식사로 이은경 집사께서 식혜를, 드림교회 윤기영 목사님께서 치킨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드림교회 윤기영 목사님께서 성탄 이후 청소 인원에게 아이스크림을, 서유은 혜린이가 혜린이 학교 간식을, 윤석진, 배도일 집사께서 오 층 계단 벽면 타일 보수를, 조영점 집사께서 쌀을, 최순희 권사께서 평일 식당 사역과 손재원, 원찬희 운동원께서 요리 도움을 주셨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아보는 모든 손길들에 감사드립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드립니다. 특별헌금이나 온라인 헌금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교회 계좌로 성함과 내용을 적으셔서 보내주시고 계좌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재정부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식사봉사위원 박옥자, 이행자 권사, 이은경 최혜나 집사, 식당정리 최은성 집사, 최경락 청년, 서가은, 황효주 운동원, 헌금기도 윤연옥 권사, 다음 주 윤석진 집사, 주일 저녁기도 윤석호 집사, 다음 주 최우석 집사, 수요 예배기도 윤연옥 권사, 다음 주 안성애 집사, 특별 찬양 윤석호 집사 가정, 다음 주 이창재 집사 가정입니다. 그 외 자세한 소식은 교회 보미 밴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